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K three 일 점 육 GDI 노블레스 차량 갖고 왔고요. 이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화이트 컬러 차량인 거 보실 수 있고 이천십오 년 차량이고요. 휘발유 차량이고 주행거리 오만 구천 킬로미터로 정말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본네트 도장 상태 보시면 약간의 여기 살짝 보이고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아주 깨끗한 상태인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상태도 깨끗하고 아래쪽에 하단의 덕트 부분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음, 이 차량은 용도 변경도 없고 사고 이력 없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살짝 여기 좀 기스는 살짝 가 있네요. 여기 살짝. 네. 그다음에 휠 상태 보시면은 약간의 가해 부분에 살짝살짝 이렇게 긁힘은 조금 보이고 있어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십칠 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그 뭐 사이드 미러도 깨끗한 편이고요. 어, 사고 이력은 없지만 단순 수리 부분은 도어 부분, 지금 이 부분에, 어, 한번 단순 수리 교체 이력이 있고요. 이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살짝살짝 기스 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뒤쪽 휠 보시면은 어, 여기 이렇게 긁혀 있네요. 뒤쪽 휠 보시면은 약간의 가에 살짝 이렇게 찍혀 있는 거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 리어 램프 상태 깨끗하고, 그리고 후면 부분도 뭐 전혀 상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음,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내부 보시면은 뭐 아주 공간은 넉넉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타이어 수리 키트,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딱 보셔도 아마 카메라 통해 보셔도 정말 깨끗해 보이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열로 가볼게요. 안쪽 내부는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어, 보시면은 사이드 선커튼이 이렇게 양쪽에 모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에어 벤트 이제 두 개 자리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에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거의 새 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armrest 부분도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전혀 사용감 같은 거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공간 같은 경우도 꽤 넓은 편이고, 이제 지금 앞좌석이 이제 많이 앞으로 젖혀져 있어서 더 넓어 보이시긴 할 텐데, 그래도 앉았을 때 크게 뭐 폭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비좁다고 느낌은 전혀 안 들고요. 그리고 헤드룸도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그리고 뒤쪽 좌석에 열선 시트가 이 열, 이 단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열에도 음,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부분 체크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아, 이 차량 지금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액티브 에코 모드 주행하실 수 있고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이제 주행, 주행거리 보시면은 오만 구천이백구십팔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약간의 사용감은 살짝 보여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는 아주 깨끗한 상태인 거 보실 수 있고, 버튼 상태 정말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에 이제 center fascia 보시면은, 어, 지금 중앙에 이제 내비게이션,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터치 감도 잘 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버튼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 뭐 좌우, 네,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 cluster ionizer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상태 정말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하단에 보시면은 십이 볼트 양쪽에 두 개 들어가 있고, aux 단자 유에스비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어 노브 상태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에 삼 단으로 모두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컵 홀더 이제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armrest 공간 트레이 포함해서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티씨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천장 상태도 깨끗하고, 그리고 뭐 램프도 잘 나오고 있고, 안쪽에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은 정말 내부 상태는 아주 깨끗하게 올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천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차량 상태 너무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